오. 왜 저기 있었네.
안돼. 좋아. 안돼. 슛! 아! 아 2만 원 가질래? 만 원 가질래? 야, 한 골 넣고 왜 다 서 있냐?
저기 개 잘해. 어, 개 잘하더라.
야야, 성정이 넣으면 성정이
와.
씨발 집중을 못하겠어.
그래도 먹어야 건강해지지.
어. 토할 것 같아. 나 항상 축구하면은 존나 힘들 때 토할 것 같아. 발을 존나 굴러가지고.
저기 개 잘하네. 드리블.
압박해야지. 압박해야지.
와. 와.
성장 기도 안 했는데요.
1로 찍어 1. 아, 아닌가? 아 0.5 1.
확대했지.
아니 아니.
<laughs> 예수 예수 예수님은 우리 <laughs> 꺼져.
한 명 확대. 한 명 확대.
다 들린다고 이거.
어, 아, 쏘리, 쏘리. 아, 아. 아 집중할게, 집중할게.
너무 오버하시는 거 아니야?
빨리 빨리.
어디 가자는데?
약간 알배기잖아.
모르겠어. 왜, 왜? 너가 할 때 존나 편해 보이는데. 아니 이거 이렇게 봐봐. 이거 여기를 이렇게 잡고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딱 꾹 누르고 있어.
좋아요.
그 다음 이렇게 돼.
맞다 개지린다.
아니 좀만 더 여기 여기 이걸 해야 돼 이거. 그리고 이렇게. 어?
야, 저 유니폼이 왜 저기 키프냐? 저 유니폼이 저기 키프인데?
뭐라고?
유니폼 저 저 키, 저기 키프 형이 유니폼이 여기랑 똑같잖아.
유니폼 뭐 같은 성정이니까.
그럼 여기 팀 아니야? 그냥 뛰는 게?
아니 성정이라고 둘 다.
개소리야. 어 성정이랑 둘 다 팀 나눴다고 팀 나눠 나눴다고 사람 많아가지고.
어, 그거 아는데.
A B A B.
그러니까 말을 못 알아듣지? 화나네.
이부. 안 돼?
아 이거 엉덩이로 깔고 앉으면 되는구나. 이거를 이거를. 아 정말 무릎이 참. 뭔 생각이야? 내 옷에 또 하나 생겨. 또 하는 것 같은데 이제 나, 나.
아니 누워야 이, 이 가래가 안 올라와.
좀 나. 저 체력 있어?
어? 그게 뭐야? 우리가 김지단 맨날 자기를 이제 자기네를 막 축구 선수랑 막, 비, 막 비유해. 막 우리끼리 축구하고 그러면 야 넌 제라드 해라. 나 토레스 할게 이지랄.
누가?
김지담.
맨날 맨날 뭐 하다가
찍어 찍어 아 찍어야 돼.
맨날 뭐 하다가 아니 김지담 어 자기가 김민 야, 나 그냥 김민재 할게 너가 앙리해 이지랄.
자기가 뭐 축구 선수 한대.
좀만 확대해서 지금 안 보여.
꼽냐? 이 새끼가.
꼽님 꼽님
보니까 많은 새끼.
여기 깝치.
이 씨발 새끼가 개새끼.
이빨 새끼가
새끼가 다 병민이 형 하지 말라고 해도 안
하지 말라고.
하지 말라고.
우와.
요!
3대 1인가?
못 찍었다.
어 따라했는데. 나중에.
이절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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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어, 진짜 이거. 나 이거 찍었어. 어떻게 그렇게 형 저번에 나 그때 K 갔을 때 K. 어?
11번? 11번?
어, 어, 시, 어, 11번인가?
어, 엉덩이 존나 간지러.
내가 처음에 저 형 너한테 말했잖아. 어,
왜 이렇게 화질 좋냐, 약간.
그니까 확대 아니다.
1에 1.
확대하지.
좋잖아, 이게. 이벌 새끼야.
찍기 힘들다고 이런.
카메라맨.
개 힘들다고.
감독이야, 감독.
그래 찍어서 막 유튜브 올려.
할리우드.
그럴 수도 있어.
좀 나한테
영쌤 유튜브에?
어?
영쌤 유튜브에?
뭐야 전화.
어.
쌤 목사님한테 전화 왔어요.
쌤 목사님한테 전화 왔어요 목사님.
끊어 끊어 끊어.
어, 그냥 욕먹으라. 해.
받지 말래 받지 말래.
왜 끊어?
왜 끊어?
<laughs> 연결이 되지 않아 이거 뜬다고.
어 기다려봐 나 찍고 있잖아 안 보여? 나 힘들다니까.
근데
아 장겨 장겨 교체 교체 교체
근데 알바는 아니야.
싫어.
너 일단 알바가 아니야.
교체
싫다고.
교체.
싫다고. 쌤이 니한테 시켰어 카메라맨 잘 찍는 애.
형 힘들어.
나도 힘들어.
근데 내지나?
오.
아니 이렇게 했는데 아 씨발 이걸 왜 나나나나나 야 너는 나.
꺼져. 그러니까 나 나는 나는 존나 청결해 얘가.
야 너도 너 냄새 나. 그냥 겨드랑이를 갖다 대고 그냥 말한 거야. 이거 얼굴에 방금 써야 될까?
껴봐.
술백.
아 꼈네 이 새끼.
어 나올 뻔했어.
아
여기다. 아 까비. 불악이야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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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왜?
나한테 저
야, 골키퍼 잘하잖아.
그냥 너가 해야 돼. 존나 잘해.
아 방금 진짜 너가 해야 돼.
아니 그 너가 밖에서 못한다는 게 아니라 골키퍼 존나 잘해서 너가 해야 돼.
단독
맞아 안 되냐? 이런 너 머리에 모기. 너 모자에 모기. 어 갔어. 장교한테 갔어.
동료가 존나 청결하지 않아서.
뭐래 씨발.
유튜브에 네 목소리 다 올라가.
오, 얘 머리카락이 오.
너도야.
오.
나 이거 어제 빨았는데 바로 이거.
네.
오.
어 건졌어.
한 5, 7분?
하 7분 7분 남았어요. 예.
어, 꼈어? 어, 참 방금 꼈어.
와, 야, 냄새. 어, 씨발, 나 여기 어, 뛰어다운데,
아 냄새 씨.
김호찬 방구 냄새.
어, 나 알겠는데.
아우 참 냄새. 아, 아니, 아 진짜 나잖아.
아니, 그거 방귀 냄새가 아니야. 그냥 그 소똥 냄새 뭔지 알지?
아니 솔직히 방금 꼈다. 나 이 유튜브에 올라가.
아니, 진짜 다 걸고.
아니 나 아니 아니, 아니 너 엉덩이에서 냄새가 나잖아.
아니, 진짜 아니라니까.
다 걸고. 다 걸보가 아니야.
유튜브에 나온다고. 목소리 다 나와. 유튜브에.
어, 냄새 아직도 왜 나?
아니, 그니까, 내가, 내가 아니야.
오. 오, 존나 시.
내 너가 아닌데.
계속 나니까.
아니 내 방구 냄새는 이거보다 더 지독해. 아, 유튜브에 올라온다.
내 냄새가 너무.
와, 얘 냄새 와! 야, 지금.
와, 그러니까 이거 소똥 냄새라고.
사실 내가 너보다 더 아, 방 바뀌었어. 아니, 아, 왜 이렇게 냄새 나지?
쟤 몇 반이야?
오 됐다.
1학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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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반.
오.
맞아? 김호창. 와 방금 또 왔어 계속.
아, 개존나 씨발.
아. 백힐 좆됐는데?
여기서 스멀스멀 올라와야 약간.
몇 대 몇이야?
아 장교야 장교 교체해 장교 교체해 진짜로.
카메라맨?
오, 오, 오. 순간 스피드, 순간 스피드가 미쳤다. 장교 순간 스피드 맞냐? 넣었다, 넣었다. 아이. 슛, 슛. 와. 와, 키퍼.
와 양보스가.
오.
야이 씨발 존나 재밌네.
할것 같아.
아, 진짜.
아무도 안 봐.
아니야, 아니야. 아, 장교한테 뛰어, 장교. 진짜, 나, 아, 하지 마, 진짜.
이미 뛰었어 아까.
어?
뭐해 새끼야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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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냄새.
기세 좋은데 왜 들어갈라 그래?
아, 봐봐.
기세 좋은데 내가 들어가면
내가 진짜 이상했거든?
슛?
이 냄새.
안 돼? 오. 야, 아니, 키퍼가 개잘하네.
준경이보다 낫다.
니 찍어버린다.
빵.